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특징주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특징주 종목은 케이옥션입니다. 케이옥션 주가가 무상증자 권리락 착시효과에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무상증자에 따른 권리락이 반영돼 주가가 낮아 보이는 착시효과가 발생하자 주가가 이틀 연속 급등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 사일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본부는 오일부터 케이옥션의 무상증자에 따른 권리락이 발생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모아데이타입니다. 모아데이타 주가가 무상증자 결정 소식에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전날 모아데이타는 보통주 일 주당 신주 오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 새로 발행되는 주식은 보통주 이천칠백이만 구천삼백육십 주가 발행되며 신주 배정 기준일은 오는 이십일이고 신주의 상장 예정일은 팔월 십일입니다. 다음 종목은 아이퀘스트입니다. 아이퀘스트 주가가 딥포커스 인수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아이퀘스트가 딥포커스 인수 소식이 부각되며 주가가 급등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앞서 아이퀘스트는 지난 사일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양수결정 공시를 통해 딥포커스의 지분 오십이 점 일사 퍼센트를 구십이억 원에 인수해 최대 주주가 됐다고 알린 바 있습니다. 딥포커스는 지난 이천일 년 설립된 컨설팅 및 시스템 구축 전문 기업입니다. 다음 종목은 싸이버원입니다. 싸이버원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싸이버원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이나 과대 낙폭에 따른 저가 매수 유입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종목은 모비릭스입니다. 모비릭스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모비릭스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이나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모비릭스는 지난 일일 속회사인 모비릭스 파트너스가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 이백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증자 방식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한 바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골드앤에스입니다. 골드앤에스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골드앤에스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이나 장기 횡보에 따른 매수 유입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종목은 알비더블유입니다. 알비더블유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알비더블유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이나 무상증자설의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종목은 인포바인입니다. 인포바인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인포바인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입니다. 금일 특징주 종목은 진매트릭스와 CJ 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진매트릭스 주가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 신제품 개발 소식에 강세입니다. 진매트릭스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 신제품 이 종을 개발 완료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제품은 원숭이 두창 감염 여부를 진단하는 네오플렉스 엠피엑스와 원숭이 두창 및 대상포진을 동시에 감별 진단할 수 있는 네오플렉스 엠피엑스 브이제트브이 이 종입니다. 원숭이 두창 단독 진단키트 네오플렉스 엠피엑스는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와 다른 포진 바이러스인 천연두, 수두, 우두 바이러스를 감별할 수 있고 두 개의 유전자를 판독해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에 대한 진단 특이도 성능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네오플렉스 엠피엑스 브이제트브이 동시 진단키트는 발열, 두통, 피로, 수포성 발진 등 임상 증상이 유사한 원숭이 두창과 대상포진 바이러스를 동시에 감별하는 진단 제품입니다. CJ 바이오사이언스 주가가 강세입니다. 이날 CJ 바이오사이언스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황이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상승세로 돌아서면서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인 CJ 바이오사이언스 주가가 급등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네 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십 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이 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네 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